안녕하세요. 혼자 거래하고 있다가 제가 지금 이제 뭐 좀 좋아하는 패턴대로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거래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해가지고 좀 녹화를 부라부라 켰습니다. 그냥 이거 계속 먹을 때까지 결대로 가는 거예요. 그래도 한 두 번, 세 번 먹었을 때는 그래도 보험이 확실히 돼 있기 때문에. 자, 수익 마무리. 그냥 끝까지 결대로 가는 거예요. 이게 계속 기다렸다가 한번 부러질 때까지 계속 거래하는 거지 뭐. 한번 부러졌고, 자, 마틴 들어가요. 요새 좀 변동성이 좀 없긴 한데 그래도 지금 최근 한 3, 4일? 그 사이에 지금 이제 괜찮은 움직임이 좀 포착이 돼가지고 다시 거래 들어갑니다. 이렇게 짧게 이 계속 하이에나처럼 차트 보고 있는 거예요. 차트 보고 있다가 내가 원하는 패턴이 좀 나왔다, 등장했다, 수익. 이럴 때 계속 죽을 때까지 들어가라 이거죠, 제 말은. 제가 이제 영상 처음 켰을 때 지금 몇 불로 켰는지 자세하게 파악은 안 되고 있는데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지만 이거 계속 가는 거야 이거 그냥. 벌써 몇천 불 먹었잖아요, 그죠? 아무 때나 내가 오늘 들어가가지고 아 거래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한 번만 먹자! 이것까지만 먹으면 오늘 거래 종료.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실시간 하다가도 이런 상황이 그렇게 안 나와가지고 사실 여기서 멈추는 게 맞긴 하죠. 3,500불 안 가는 게 맞았는데 내가 좀 늦게 켰어. 승부야. 가자. 있다. 이렇게 그냥 이 패턴 때 그냥 딱 짧게 먹고 나오는 거라니까요. 주구장창 앉아서 거래만 하고 있지 말고 누누이 매번 말씀드렸던 패턴 나오면 그대로 그냥 밀고 나가요. 딱 그거만 딱 먹고 빠지는 거야.
근데 요새 좀 소심해지긴 했어요. 요새 좀 시장 움직임이 제 패턴이랑 조금 달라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막 크게는 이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, 그래도 뭐 지금 만족합니다. 오늘 마지막, 진짜 마지막, 먹어도 마지막, 못 먹어도 마지막. 그래도 지금 딱 영상 녹화하면서 지금 한 10,000불 정도 먹은 것 같네요. 오케이, 퇴근. 그냥 퇴근. 알겠죠? 그냥 주구장창 뭐 들어와서 그냥 오늘 돈 벌어야겠다, 오늘 야, 승부 보자 이러지 말고 기다려요. 아름답게 지금 천국의 계단으로 딱 가고 있잖아. 불나방, 내가 항상 옛날부터 강조하던 불나방 딱 나왔잖아요. 여기서 심하이 아시겠죠? 그럼 다음에 또 한번 올려볼게요.